어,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입질 왔다, 입질 왔어. 입질. 어? 이야, 입질 왔어. 그렇지, 그렇지. 장어다, 장어. 장어 왔어, 장어, 장어. 에이, 장어다, 장어. 물을, 불도 안 켰어. 짱이 짱이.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일단 십 번 입질이 왔습니다. 짱인지 모르겠지만은 한번 입질을 한번 해봐야지. 아, 오다가 말아. 아, 오다가 말아, 오다가 말아. 오다가 말았어. 나 십 번은 내 투축, 투축했지 싶은데. 십 번. 어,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이야. 자, 왔어, 왔어. 싹 내려 꽂는다. 시작 좋다.
아, 뭐야 이거. 일단은 힘을 안 쓴다. 왜 힘을 안 쓰지? 아. 야, 구이용. 투척한 지 한 삼십 분, 한 이십 분 됐나? 한 삼백에서 이백오십에서 삼백 되겠다. 이야, 일단 좋았습니다. 야, 아주 좋아. 힘이 좋았어요, 오늘. 아직 떨채도 안 폈는데. 아, 아직 떨, 떨채는 안 폈어. 아, 삼백, 삼백 되겠나? 여보, 고기통은 안 갖고 왔잖아. 아직 고기통도 안 폈다, 고기통. 이야, 시작하자마자. 일단은 하도 꽝을 쳐갖고, 지금 한 달, 한 달을 꽝을 쳤죠. 그래도 구이형이도 한, 일단 한 수 시작하고 하니까. 바위. 아, 금방 투척을 다 했습니다. 야, 이백 그램, 이백 그램. 힘이 없고, 근데, 이야, 힘이 이제 그렇게 좋아. 음. 오늘 일단 대문 안 해도 마리수로 한번 도전 한번 해보면 되겠네요. 마리수로. 이백 그램, 이백에서 한 이백오십 그램. 무게는 아침에 한번. 이야. 근데 힘이 있어, 이렇게 좋아. 와.
누치인가? 누치는, 누치는 아닌 것 같은데. 입, 입질이 너무 약한데. 한 번 더 딸랑거리면 쭉 까뿌린데. 아, 누치다, 누치. 누치야, 누치. 계속 뜯어먹는구만. 계속 뜯어먹어.
짱, 짱인갑다, 짱이. 누치, 누치. 자, 일단 입질이 왔습니다. 입질이, 입질이 너무 약, 약해갖고, 챔질을 해야 되겠습니다. 입질이 너무 약해. 짱이 아니면 누치다. 음. 짱이, 짱이. 짱이, 짱이. 일단은 무게감은 무게감은 없어. 약간 뭐, 자, 추측거리는 백십구 미터. 누치인가? 뭐가 달려오는데. 짱이. 그래, 입질이 완전히 짱이었어, 짱이. 입질이 짱이 같더라고. 벌써 아까부터 먹었는가 보다. 비하면 먹고 다 꼬아놨네 벌써. 방생해, 방생하겠습니다. 너무 작다. 오호, 오호. 이야, 잠깐. 내려 꼽았다, 내려 꼽았다. 씨. 내려 꼽았어. 내려 꼽혔네. 그렇다, 그렇다. 대물이다. 야, 대물 왔다, 대물 왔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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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힘이 기세나. 와. 대물, 대물. 왔어, 왔어. 예, 일단 한 구백 그램은 되겠는데. 일단 한 무게 한번 재보자. 팔백. 잠깐만. 팔백 그램은 더 확실하고 음, 넘겠고. 와, 힘이 어떻게 이렇게 세나. 완전 너무 생겼네. 됐다. 야씨, 팔백 안 나오네. 칠백사십 그램. 이야, 근데 힘이 꽤 세나. 이야, 뭐야 이거. 칠백사십 그램. 칠백사십은 더 되겠는데. 길이가 잘라. 이상하다. 야, 힘은 뭐, 키로, 키로급이야. 오늘 몇 도야? 와, 지금 현재 겁나게 덥습니다. 어, 삼십일 도지, 지금. 지금 두 시 삼십삼 도, 삼, 삼십삼 점 삼 온도가. 와,
자, 오늘 지금 현재 최고 온도가 삼십삼 도입니다. 아, 선풍기, 지금 선풍기도 더, 가동 중인데, 선풍기가 작으니까 강, 강을, 강을 해도 이제 신바람이 나와서 그런지 시원하지가 않습니다. 아, 자, 두 시. 자, 일 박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음, 자, 이 박은 자리를 제가 한번 보고 왔는데, 그 사목 자리에 가서 열 대만 한 투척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바닥이, 자, 고사목 지형입니다. 음, 자, 오늘 포인트 자리 좋은데 여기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밋밋한 데 있는데 있겠나? 일 번, 이 번, 한 칠, 팔십입니다. 삼 번 팔십입니다.
누치, 누치. 자, 투척하자마자 지금 입질, 입질 오고 있습니다. 와, 누치 아닌가? 장어다, 장어. 이야. 장어 맞다. 이야. 오, 사이즈 좋아. 힘 세는데? 이야, 뭔데 힘이 없잖아. 이야, 이거 잡아도 힘. 이야, 힘. 넣자마자. 아이고. 어, 뭐야. 으, 아, 이백 그램. 시작하자마자 나오네. 이야, 던진 지 한 십 분, 십오 분 됐나? 잠깐. 아직 준비도 안 됐는데. 잠깐 일어났어. 와. 아, 준비도 안 됐어. 가위도 안 꺼냈다, 아직. 가위, 가위. 가위 뭐 들어갔지? 정신이. 가위. 아, 준비도 안 됐는데 입질 오네. 어허, 가, 가위를 못 찾네. 아, 이야, 힘 대단하네, 이백 그램이면. 기름 줄 알겠다, 기름 줄 알겠어. 일단은 보관. 일단은 보관. 우와. 와, 힘 대단하네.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아. 일단 타율 좋습니다, 타율이. 어, 장갑이, 장갑. 야, 아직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입질 오니까 이거. 한번.
이백 그램 되겠지? 아씨, 아니, 특글이 했네. 일단 넣어놓자. 자, 이박 조갑니다. 자, 총 사수 네 마리 잡았고 한 마리는 방생했죠. 자, 자, 한 마리 이제 큰 거는 칠백 그램, 칠백 그램 대 조과는 나쁘진 않습니다.